구백육 번째입니다. 장단점은 항상 공존한다. 위인, 영웅은 장점만 있는 걸로 부각된다. 어쩜 그렇게 초질관 훌륭하게 살아오셨을까? 솔직히 살면서 욕 한 번 안 해봤어? 누군가 잘될 때 시기 질투 같은 감정도 없었고, 우리가 모르는 실수나 의도된 잘못 같은 것도 정녕 없었어? 간단히 말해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살았냐 하는 거예요. 하는 거예요. 잠깐, 나 위인이든 영웅이든 그렇게 불러달라고 한 적 없걸랑? 그럼 뭐야? 위인도 영웅도 실은 없다는 거야 뭐야? 왜 없어? 위인전 영웅전 전집이 세고 셌는데. 질문 하나. 위인이나 영웅의 정의가 뭐지? 오로지 훌륭한 것만 생각해갖고 그걸 훌륭하게 실천해왔던 분들 맞나? 잘 알고 있네. 왜? 뭐가 더 필요한데? 빨리 전집 사서 읽어. 안 읽으니까 그 모양 그 꼴로 살지. 위인 영웅은 장점만 있는 걸로 부각된다. 어쩜 그렇게 초질관 훌륭하게 살아오셨을까? 솔직히 살면서 욕 한번 안 해봤어? 누군가 잘 될 때 시기 질투 감정도 없었고, 우리가 모르는 실수나 의도된 잘못 같은 것도 정녕 없었어? 간단히 말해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살았냐 하는 거예요. 잠깐, 나 위인이든 영웅이든 그렇게 불러달라고 한 적 없걸랑?